사도행전 1장 1절서부터 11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새날이 밝았습니다. 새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계절의 여왕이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5월입니다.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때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약 두 달여간 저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의 말씀, 왜 사도행전이냐? 사도들은 우리가 흔히 예수님께서 직접 택하시고 부르신 12제자를 의미합니다. 그 사도들이 행한 일을 기록했기 때문에 사도행, 행할 행, 전, 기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acts라고 되어 있습니다. acts. 뭔가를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를 가지고 이 책을 설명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이라고 부르지만은 이 말씀을 읽다 보면은 사도들이 뭔가를 한 게 아니라 성령님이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부터 오늘 1장의 말씀을 저희가 나누었는데 1장이 지나고 이제 2장으로 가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대로 성령님이 오시게 됩니다. 근데 그 성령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끌어다가 주님의 일, 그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 그게 바로 이 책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에 별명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성령행전입니다. 성령행전. 그러니까 사도만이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신 일, 성령이 충만하여서 그들이 한 일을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행전 1장 가장 앞부분을 읽었는데 그 앞부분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전에 쓴 글, 복음서를 의미하는 겁니다. 특별히 누가가 누가복음을 기록했는데 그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기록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의 행함과 가르치심을 대해서 기록한 것에 이어서 이제는 사도들의 성령의 역사를 내가 당신에게 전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 복음서에서 나왔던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뭐냐? 성령과 연관돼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 말씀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Great Commission이라고 부릅니다. 위대한 명령, 위대한 사명 이렇게 부르는데요. 여기에 말씀을 보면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라고 하십니다. 아버지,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지만은 어떠하시냐? 약속된 성령님을 보내셔서 그 성령님이 너희와 항상 어디에서 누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든 간에 그곳에 함께 하리라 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 말씀에 이어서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승천 직전에 주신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게 오순절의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그 성령이 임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 그게 바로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베드로를 통해서 이 역사가 드러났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성령의 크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고, 그 성령의 역사가 그래요. 이곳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죠. 사도행전에서 마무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을 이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지금도 이어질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이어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행전, 이 사도행전의 말씀이 우리 삶에 역사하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 28장까지 있잖아요. 사도행전 28장까지 있는데 흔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29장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멋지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8장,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역사, 그 성령의 역사가 끝이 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요. 땅끝까지 이르러 그랬는데 그 땅끝에서, 땅끝을 향해서 지금도 우리는 제자를 삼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행전 29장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의 현장이 복음의 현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성령의 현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차근차근 따라가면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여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또한 사도들의 그 헌신과 수고와 섬김을 보면서 더욱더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이루어져 가고 있기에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여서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쫓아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그 거룩하신 인도를 쫓아 오늘도 말씀으로 더욱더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섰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